고선영 아나운서의 정말 믿기지 않는 마지막 방송.
3, 2, 1.
안녕하세요. 간밤의 영화음악실 고선영입니다. 오늘은 저와 여러분들이 마지막으로 나누는 소중한 시간입니다. 마지막. 오늘 여러분과 함께한 이 마지막 두 시간이.
고선영 씨, 이제부터 내가 시키는 대로 방송을 하는 겁니다.
네?
당신 가족을 인질로 잡고 있어요.
너 누구야?
안 그러면 당신 동생 죽어요.
왜 이러는 거예요? 왜?
지금 이 상황을 그 누구한테 알려도 다 죽일 겁니다.
나 당신 때문이야!
마지막인데 아름답게 끝내야 되지 않을까?